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고 다른 사람도 하나 있습니다. 오늘 다른 게스트 하나 박지 도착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김경호도 이렇게 오늘 다른 장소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옆에 누가 카메라를 들고 있죠. 오늘 게스트 한 명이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을 해가지고 게스트가 누군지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투섭입니다.
노들이 장미입니다.
자, 목적지 부근에 도착을 거진했습니다. 지금 한 8.3km 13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 도로 따라가다가 강변에서 빠지면은 오늘의 목적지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도로를 나와가지고 약간 농로 같은 길로도 들어왔습니다. 여기로 가다 보면 오늘의 목적지가 나옵니다. 지금 한 9분 6km 정도 남았는데 요런 길로 9km 가려면 한참 가야 됩니다. 지금 밖에 외부 온도가 6도입니다. 영상 6도. 상당히 추운데 게스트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지금 혹한에 추위에서 캠핑을 하게 됐네요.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왔는데 해야죠. 자, 아까 아스팔트 도로 나와서 이제 진짜 농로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길이 좀 좁은데 항상 노지 갈 때는 약간 요런 길을 지나가야지 이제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목적지 인근이 아니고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와, 달이 뭐 보름달이 뭐 찌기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노지 스팟입니다. 뭐 아무것도 없고 날씨가 상당히 추운데 일단은 저 앞에 가서 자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저 앞에 캠핑카 트레일러가 한 대 있는데 사람이 있으면은 조금 빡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술차가 떠들어 제끼면. 그래가지고 아, 차 있네. 차 있네. 자, 여러분, 아까 우리가 찾았던 목적지를 찾았습니다. 오, 좋네. 자, 여러분, 오늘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빨리 세팅하고 불 켜놓고 오겠습니다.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이게 어닝에 폴대가 빠졌습니다. 어이가 없네, 씨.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콩을 따로 해야 되나 그거?
I will be the one.
야, 개성 있네 이거. 맞지?
어.
자, 여러분 대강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은 제가 맛있게 칵테일을 말아 먹기 위해서 바텐딩, 밖에서 바텐딩 하려고 준비물을 좀 샀습니다. 요거 애플민트도 제가 사온 겁니다. 요거 오늘 토닉 까먹고 안 샀는데 다행히 또 있네요. 또 주정뱅이랑 하나 세팅을 이렇게. 어우, 간지나게 슉 빻는 겁니다. 이거 애플민트 빨 때 탁탁탁 쳐가지고 향이, 요거 잎 그대로 따서 넣어도 되는데 요거 빻아가지고 넣으면 향이 한 2배, 뒷부분이 3배. 자, 이거는 뭐 하는 건지 뭐 거품 내는 건가? 곰돌이 같이 생겼네. 자, 요거는 쓸 줄 모르니까 일단 냅두고, 따개도 있고. 아이고, 디다 이제 세팅 다 했습니다. 오늘 술 제가 코스트코에서 병이 이쁘길래 샀는데 요거 핸드릭스 진, 요걸로 진토닉 해먹고, 이제 또 코스트코에서 맛있다고 화이트 와인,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몇 년 연속 1위 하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사왔습니다, 이것도. 자, 그리고 모히또 바카디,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합시다. 캠핑 갔다가 너무 또 세컨 먹으면 안 되거든. 유리컵 딱 들고 가가지고 이제. 자, 여러분 경호는 지금 3시간째 지금 텐트 치고 있습니다. 오늘 새로 산 야침 자랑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자랑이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세팅이 대강 끝이 났습니다. 술도 깔고 이제 먹을 거만 오면 되고, 이제 꼭 아까 처음에 카메라를 들어준 이제 게스트 아까 소개한다고 했는데 앞전에 세팅하면서 소개를 했는데 너무 대충 한 것 같아서 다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친구는 이제 애정갈비라고 이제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인생이 너무 약간 무료하고 그래서 이제 뭐 할 거 없냐 해서 캠핑을 한번 가보자 해서 했는데 아직까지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약간 오프로드성 있게 이제 차로 이제 노지를 가는 것까지 만족하고, 감성 이제 아직까지 감성 있습니다.
아, 캠핑 너무 좋다. 감성 있네, 감성.
이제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하여튼간에 뭐 가게 뭐 어떤 애정갈비 뭐 갈비 파는 데인가요?
아, 맛있는 갈비 팔죠, 우리가 또.
맛있는 갈비.
너무 맛있어서 문제긴 한데.
그러니까 여러분 뭐 혹시나 투서플레이스 보고 왔다고 하면은 서비스 팍팍 줄 거니까 뭐라도 줍니다.
멀어 드리겠습니다.
뭐 감사드립니다 하면 아구창 치고 나오면 됩니다. <laughs> 하여튼간에 뭐 저 이 영상 보고 투서플레이스 보고 왔다고 하면 서비스 나갑니다 바로. 혹시나 안 나가면 댓글 달아주면 제가 애정갈비 터주러 갑니다. <laughs> 일단 왔으니까 또 웰컴 주 한잔. 자, 정 먹고 뭐. 자, 오늘 새로운 멤버를 축하하며 Salute.
오,
오, 맛있는데?
약간 괜찮죠?
맛있네.
오.
약해가지고. 자, 여러분 불멍가루 들고 왔습니다. 불멍가루 레인보우. 이거 뭐시냐 이거? 매직 파이어. 야, 이거 오늘 저희가 저 영덕에서 대게를 들고 왔는데 개소리고.
야, 맛있는 냄새 나는데?
오늘 애정갈비에서 가게에 있는 석쇠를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오늘 집에 갈 때 담가가 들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까 내보고 담그지 말라 했는데. 자, 그리고 애정갈비 찬조 참숯. 짜배기 이게 참숯입니다. 아주 좋은 참숯. 한 1년을 쓰겠네 이거. 자, 오늘 경호는 어디 가서 머리도 하고 오고.
원래, 아니, 며칠 전에 잘랐어.
오늘은 보쌈에
오, 이거 사람이,
요, 이 뚜껑 <laughs> 요거에다가 요거는 뭡니까?
야채수로 익혀야 돼. 공간, 홍합탕.
홍합탕, 옆에 살치살. 자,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해야지. 자, 경호가 보쌈이랑 홍합탕 하는 동안 저는 모히또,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잔 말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1대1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자, 모히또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라임을 썰어주고, 자, 라임 3개 썰고, 뭐고 이거? 이파리가 또 나기 시작했는데.
네, 춥죠?
자, 모히또 여기 애플민트 넣고, 이거 빻아서 넣으면 더 괜찮습니다. 자, 라임 3개 넣고, 바카디 모히또. 자, 3명이니까 3잔 넣고,
아, 신기네.
노래 저작권 때문에 안 된다.
유튜브 저작권 때문에 안 돼, 이거.
아, 그래?
자, 요거 뚜껑 닫고 이제 큰들 제끼면 됩니다.
<laughs> 3초 이상 나오면 저작권 걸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딱. 야,
진짜 난리 나는데, 이거?
3, 3, 3, 3, 3, 3, 찍어.
자, 진짜 맛있는데?
맞네.
자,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했습니다. 진토닉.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대망의 하이라이트 핸드릭스 진에 토닉을 섞은 진토닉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몬이랑 요거는 제가 소금에 빡빡 씻어서 왔기 때문에 그냥 아가리로 닦아냅니다.
대박. 우유가.
어, 됐어.
자, 핸드릭스 진 깠습니다. 하나, 둘, 셋. 튀긴다. 마지막에 요거를 딱 먹고 취하면 되겠네.
맞죠, 뭐.
그래, 수.
라임 한 개씩. 아, 라임은 레몬.
와, 이건 또 뭔데? 또 새로운, 아니, 잠깐만.
진토닉. 자, 요거는 제가 코스트코에서 핸드릭스 진, 요거 진으로 이제 토닉 섞어 진토닉 만들었습니다.
또 새로운 술이네. 오, 대박.
요거는 진토닉.
오, 맛있다.
요거 약간 바디감 있네. 그러면 경호 세다 싶으면 요거 토닉 좀,
좋네. 저는 조금 셉니다. 알쓰라 가지고.
야, 갈비 다 익어가네. 여러분, 애정갈비면 담배 피면서 고기 구워주네. <laughs> 뭐, 개망나니 새끼도 아니고 뭐. 자, 경우가 만든 홍합탕. 자, 그리고 요거는 보쌈.
우선 비주얼 한번 보여줄까요?
보쌈. 자, 있어서 들어갑니다. 야, 한 덩어리씩 딱 아구에 넣으면 되겠네요.
사과에 저러 왔거든.
아, 맛있겠네. 오늘 배 터지게 먹겠네.
반합, 야. 어? 반합이다.
김생이네.
어.
자, 여러분 열심히 먹고 하는 동안 또 여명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또 조만간 아침 해가 뜨겠네요. 자, 오늘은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확실히 진짜 뜨겁네. 수섭이 형.
야, 애정갈비 일로 온나? 자, 여러분 이제 술 말고 침대 조립하고 텐트 설치하고 바빴습니다.
이거지.
이제 요리하고 이제 진짜 이게 찐땡이로 이제 앉아서 이제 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이지.
이제 해 뜰락 하는데 이제 술 먹습니다.
아,
치얼.
아, 사실
아, 그래서 존나 참았지.
홍합 두 개만 있으면 돼.
한 개인 줄 알았지.
이거 아, 맛있겠네.
Until they stick us in the long, yeah, I'll be here.
이거지? 잘 익었다. 먹어봐. 아, 간간했네, 고추나가.
와, 해 떴다. 살짝 뭐 소나무 피더라. 응? 보기 좋네.
어씨, 느낌이 뭐 꼽는 소리 느낌이네. 크랜베리 주스나 뭐 있잖아, 오렌지 주스 이런 거.
음.
자, 여러분 또 술을 먹다가 또 해가 떴습니다. 이제 빨리 들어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good morning입니다. 머리야. 자, 오늘의 morning view, 점심 view. 아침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텐트가 날아갈 것 같습니다. 이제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이렇게 제일벽 바로 밑에 돌밭이랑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 애플민트도 땅이 너무 말랐는데 흙이, 얘도 물 좀 주겠습니다.
우리 생각보다 깨끗하진 않아가 세수는 못하겠네요. 저는 못 살겠네.
껍질 약간 있는 거 아니야?
안돼! 저 앞에 있는 동굴 탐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넘어지면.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make me miss you again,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항상 수건을 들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버리고 가면 안 됩니다.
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it, take a breath and leave you away, away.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자, 오늘 퇴근하고 떠난 의성 노지를 찾아라 노지 여행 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게스트로 온 이제 애정갈비, 사랑을 담아드린 애정갈비 전 사장님, 오늘 어땠습니까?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아, 이런 캠핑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뭐 차나 뭐 혹시 뭐 장비를 구비할 의사가 있습니까?
아, 있죠, 있죠. 또 다른 게스트로 또 다시 오겠습니다.
다음엔 또 더 재밌게 아가리를 털어가지고 한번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어기여차 재밌었습니까?
아, 항상 즐겁죠. 노지로 오면.
다음엔 재밌었습니다. 오늘 근데 생각보다 그냥 뭔가 이 마을 주변에 있는 하천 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노지가 스팟이 좋아서 오늘 생각했던 것보다 노지 스팟이 너무 경치도 좋고 좋아서 다음에 한번 더 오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복귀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깝치다가 모하비가 빠졌습니다. 앞쪽이 완전 잠겼습니다. 지금 랭글러 풀러가지고 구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졌는데? 있나?
이거
끈 있나? 바 터졌는데?
왜 터지노?
바 터졌는데? 유튜브 각 나왔다. <laughs>
아, 이게 인쇄가 터졌네.
터졌습니다.
와, 이 바가 터졌다, 이거.
당황스러워하지 말고.
아이씨.
당황스러워하지 말고.
터졌네.
틱 소리 나서 그래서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또 옵니다.
거기서 꺼내야 되나? 참, 징급 보면 해야 차 다 꺼.
그러니까.
잠깐만, 내가 로우 좀. 안 돼?
아우 씨발 먼지 다 들어갔네 노래.
아, 내가 이거, 아까 오토로 했어.
자, 어?
오토로 했어. 로우를 안 넣고.
그래가 끊어갑니다. 나 씨발 이게 필요한 줄 알았다 진짜.
아, 이 빠진 이게 또 빠진 줄 알았나?
나 이게 사진 줄 알았어.
표정 봤다. <laughs> 나 네 표정 봤다.
나 순간 좀 놀랬지.
덩거리길래.
쫄지 마라, 친구야. 그럴 수.
답답합니다. 갑시다. 자, 여러분, 아주 고난 끝에 물속에 빠졌다가 차 구난하고, 야, 멋지네 이게. 구난하고 복귀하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나가서 뭐 장터 있으면 가서 국밥이랑 그런 먹든가 밥을 먹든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땠습니까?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국밥 먹을 생각이 또 설레기도 한데, 근데 또 다음에 올 때는 또 더 좋은 또 식량과 많은 아이템을 가지고 캠핑에 같이 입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맞다. 의성 읍내 투어 나왔습니다. 밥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봉화보다 시내네 여기가.
당연하죠.
의성 시내. 이거 먹을 것도 많고 뭐 신협도 있네요.
제 스킨도 있다.
베스킨라빈스 던킨도 있습니다. 여기
투섭도 투섭도.
투섭도 있고 의교차도 있고 애정갈비도 있고 사람도 있고. <laughs> 삼각대를 물에 빠지고 왔습니다. 다행히 뭐 많이 비싼 건 아니라서 다행인데 고프로를 안 잊어버린 게 다행입니다.
아, 당연히 이러면서.
경호를 자꾸 봉화 때부터 시장을 장터라고 하는데, 장터는 거의 약간 조선시대 그 국내성 있을 때 있는 그 장터 아닙니까? <laughs> 여기 뭐 이상한 가수가 있나 여기 뭐.
뭐 먹자?
아, 여러분, 대구에도 없어진 캐슬 라이트, 뉴캐슬 둠칫둠칫 빠빠빠빠 캐슬 라이트 클럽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옆에 초등학생이 있고, 옆에 신라다방, 옆에는 <laughs> 애정갈비. <laughs> 자, 오늘 아침픽 순두부, 정의 토종 즉석 순두부. 아, 두부 파는 데는 식당이 아니고
아이가.
식당이 아니고 두부만 파는 데입니다 여러분.
아.
자, 오늘은 점심을 순두부, 이 순두부가 순두부, 촌두부, 촌에 와서 촌두부, 촌갬성 맛있게 야미 야미 해보겠습니다.
응. 촌두부. 음. 아, 밥 먹으니까 좋네. 아.
우리도 좋은데, 우리도 좋은데.
응? 그러니까.
다른 동네 구경도 하고 뭐.
그러니까.
근데 왜 칼국수?
흑 콩갈국수.
응.
여기는.
또 있나 싶더라. 물어본다, 진짜. 야, 잠깐만, 야, 난 찡찡대지 않을 수 있겠지야.
모르지, 못 물어봐.
어?
아, 차박하고 막 텐트 뒤에 꼼꼼하게 달고 이렇게 하지.
자, 길 가다가 중국 배우 만났습니다. 앞에 봐야지. 자, 순두부찌개 먹고 오다가 커피집 있어가지고 더 쓰리 섹터 카페. 이번 의성 여행 끝이 나가고 있습니다. 붉은 노을과 함께 맛있는 순두부찌개와 커피를 마무리하고 의성 여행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천히 안전하게 집으로 복귀해 보겠습니다. 자, 인사해 주세요.
아, 반가워요.
아니, 집에 간다는데 반가워요가 아니고 다음에 봐야지. <laughs> 예, 안녕.
아, 다음에 봐요. 안녕.